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팜스코입니다. 팜스코 수급 보시겠습니다. 예, 팜스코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어느 한쪽에 갖고 있질 않아요. 그냥 쏘쏘하다. 당일 수급도 어느 한쪽에 강하게 들어오질 않았다. 그리고 이제 강하게 밀렸고 오늘 이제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조금 이제 반등이 좀 나왔어요. 그러면 얘를 넘어가야 되겠죠. 이날 음봉을 넘어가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보시게 되면 이제 요 추세대 하단에서 이제 살짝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 팔천백 원, 팔천이백 원은 좀 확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확 넘어가야 된다라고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 일봉상으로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 거, 한 번 더 밀리게 되면 이제 조금 이십일선까지 밀릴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이제 사월 이십육일 날 말씀드렸으니까 요 상승의 목표치는 다 줬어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없어진 거고, 날짜 바꾸고 이제 말씀드릴게요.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보게 된다면 여기가 이제 저항이 하나 생겼어요. 그다음에 요 구간도 일단 저항이 되겠죠. 칠천팔백구십 원, 칠천팔백구십 원, 그다음에 팔천칠십 원 정도가 일단 저항이에요. 이 정도가 일단 저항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현재 상태에서 이제 상방으로 가게 된다면 요렇게 올라가고 요 저점을 이탈하지 않는다면 요 정도 N장으로 일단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럼 팔천백 원 요까지 이렇게 올라갔다가 눌렸을 때 이십일선이 아직 돌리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십일선 다시 한번 타진하러 오겠죠. 올라가고 눌리고 이렇게. 그러면 여기 팔천오백 원저리 정도, 요 언저리 정도 눌렸을 때 요 구간은 지켜줘야 돼요. 팔천칠십 원 구간. 그래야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오고 여기까지 갔을 때는 요 고점이나 요, 요 밴드 구간 지켜주면 되겠죠. 이렇게 올라오고 눌리고 이렇게 올라가는 N장이 이쪽에서 올라가는 N장보다는 좀 같네요. 그 정도 관점, 좋은 쪽으로. 그다음 이제 하방으로 보게 된다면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밀리게 되면 조그만 N장이 있긴 있는데, 조그만 여기서 요렇게 빠지는 게 요 전저점 언저리거든요. 그 N장보다는 요렇게 잡는 게 조금 유리하실 거예요. 그러면 천팔백 뭐 삼십 원, 사십 원. 그 다음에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여기서부터 요렇게 내려왔고 rebounding 살짝 나왔어요. 이 정도. 그러면 육천삼백팔십 원 요 정도까지. 그러니까 여기서 그리고 이제 조그만 N장을 툭 떨어졌을 때 요 구간에 좀 잘 보면 돼요. 요 구간 칠천백이십 원, 칠천백삼십 원, 요 구간, 요 구간 잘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요 구간을 웬만하면 이탈하지 말아야 돼요. 하락 N장까지 가는 것보다 밑으로 밀려도 칠천백삼십 원은 웬만하면 이탈하지 않고 넘어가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얘도 마찬가지잖아요. 이렇게 역배열이니까 여기, 여기, 여기서 양봉이 뜰 때 뭐 양봉이 저가 손절 잡고 하는 게 괜찮은데 올라갔다 눌렸다 이 고점을 넘어 생기는 고점을 넘어갈 때 어차피 손절을 잡고 가는 게 낫겠죠. 그 정도 관점으로.
그리고 얘는 이 추세선보다는 요 추세선, 요 추세선 넘어가는 게 더 크죠. 추세선을 안착을 해야 돼요. 그려놓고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